안녕하세요. 보이는 바와 같이 현대 이 점 오 톤 마이티 차량, 방전된 차량을 고용량 점프 스타터를 통해 점프를 해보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이 제품은 십삼만 육천오백이라는 아주 초강력 점프 스타터입니다. 십이, 이십사 겸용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. 지금부터, 어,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. 플러스 단자를 물리고 병렬로 연결된 마이너스 단자를 물렸습니다. 그리고 화면에서 보는 것 같이 이십사 볼트로 인식하고 있습니다. 자, 운전석으로 이동해 점프를 걸어 보겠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차 상태가 좀 지저분할 만큼 완전 방전된 구형 차량입니다. 키를 집어넣겠습니다. 온오프 돼지꼬리 표시를 넣었고요. 자, 차량이 한 방에 점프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다시 점프 스타터 쪽으로 가서 액정 화면을 확인해 본 결과 계속적으로 점멸등의 기능이 잘 걸려서 표시되고 있습니다. 플러스부터 탈거를 하고요. 그리고 마이너스 집게를 탈거하겠습니다. 그러면 점멸등의 표시가 사라집니다. 이상 초강력 점프 스타터였습니다.